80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. 그래도 상반기 초반에 좀 많이 제가 제 기대만큼 좀 플레이를 잘 못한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좀 아쉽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우승을 해가지고 좀 점수를 높게 주고 싶습니다. 저는 시합 때 좀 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치고 싶기 때문에 여기서 갈 수 있다라고 확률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별로 고민하지 않고 바로 치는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청라 코스를 좋아해서 그리고 잘 치고 싶다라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예전부터 했었기 때문에 청라 코스에서 하는 하나금융 챔피언십 잘 우승하고 싶고 또 메이저도 우승해보고 싶은데 메이저 3개 코스 중에서 하이트 진로 챔피언십 코스가 굉장히 제 마음에 들어서요. 하이트 진로 챔피언십에서 우승하고 싶어요. 지금이랑 똑같이 좀 제가 치고 싶은 대로 좀 자신 있게 잘 쳤으면 좋겠고 그러려면 이제 제가 이제 하반기를 준비하면서 이제 세부적인 것들을 잘 보완해 나가서 그렇게 잘 하고 싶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황유민 프로입니다. 일단 상반기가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됐고 이제 휴식기에 들어갔는데 하반기 위해서 휴식기에 잘 연습하고 준비해서 하반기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